참 강한데 고척과 인연이 없는 박성한의 타구가 높게 떠가고 있습니다. 이 타구 담장 상단에 꽂혔습니다. 야, 여기에 박히네요.
가장 중요한 순간에 또 박성한 선수는 해줬어요.
<laughs> 예. 박성한 선수가 이번 시리즈 내내 안타 자체가 없었는데 여기서 담장 상단 꽂히는 2루타를 기록합니다. 그러면 스코어는 5대5 동점. 꽂히는 걸 보고 푸이그 선수가 강하게 또 사인을 보냈고요. 결국은 두 점 차의 리드를 지켜내지 못했던 김태훈, 두 명의 주자를 홈으로 안내했던 박성한이었습니다.